그리운 이태원 브런치 맛집 더 베이커스 테이블. 독일식 빵과 브런치 메뉴가 엄청 유명해요. 우연히 들렸다가 브런치 메뉴 판매하는 걸 알고 단골집이 됐어요. 브런치 먹고 나올 때 꼭 사들고 나오는 빵. 오늘도 꼭 사가야겠어요. 슬쩍만 봐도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죠? 일찍 가면 갓 나온 빵 냄새로 난리가 나요. 늘 사람이 많아서 점심시간엔 거의 웨이팅이 있고 열한 시 삼십 분 전에는 가야 간신히 앉을 수 있어요. 이날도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요. 요즘 코로나에도 늘 사람이 많다고 들었어요. 저는 유명한 베이커스 버거. 양도 엄청나고 특히 웨지 포테이토가 난리 나요. 이건 동료가 주문했던 더 파머. 비엘티 샌드위치였던 것 같은데 비엘티 샌드위치가 샌드위치 진리죠. 저는 육십팔 화 햄버거. 내용물이 엄청나서 자르기도 어려워요. 이 엄청난 또 스냅이 필요하죠. 부드러운 스냅으로 잘라줘야 하는 건데 잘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냥 해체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같이 주문한 렌틸 스프. 완전 독일 가정식 스프예요. 돼지고기와 야채가 듬뿍 들어가요. 비주얼에도 건강해 보이죠? 그리고 또 daily 스프로 맛난 스프들이 돌아가면서 나오는데 굉장히 다양하고 맛있어요. 이날 여름이라 얼굴이 잔뜩 상기되었네요.
맛은 있는데 여름에 못 먹겠다. 더워서.
빵은 치우고 해체해서 먹기 시작합니다.
응, 맛있어.
웨지 감자.
너무 커서 거의 분해해서 먹고 있어.
한 번에 먹기 어려우니 하나하나 먹어야 돼요. 입에서 조합해서 먹기로 했어요.
그 약간 매운, 매운 고춧가루 뿌려가지고.
파프리카 가루나 고춧가루 뿌린 감자튀김이 진짜 맛있죠. 이어서 햄버거 먹방. 한 입에 다 넣을 수가 없어서 하나씩 넣고 입에서 합쳐줘야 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잘 먹네요. 먹는 게 너무 신나. <laughs> 여러분, 그럼 또 맛난 리뷰로 돌아올게요. 안녕. 빠빠이.